안녕하십니까, 타락선비TV 농장 소식입니다. 3일 전에 침수가 됐던 올리브동 A동 제 농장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작업을 좀 할까 합니다. 지금 분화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8호분, 7호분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열매 달린 것도 있고, 그리고 열매는 안 달렸지만 꽃만 피었던 것도 있고, 요것들이 지금 성장을 쭉쭉 하고 있어서 다시 지주대를 세워서 쭉 제가 농장 농업용으로 그 열매 수확이나 잎차용으로 쓸 올리브 나무하고, 그리고 플랜테리어 조경, 실내 조경으로 판매될 나무하고 좀 정리를 하고 구분을 해서 또 이렇게 큰 화분으로 옮겨 가지고 저쪽 노지 농장으로 가져갈 거 분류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주대를 잘 세워준 것들은 꼿꼿하고 이쁜데 미처 바빠서 지금 갖다 두기만 한 나무들은 다시 이 중심 지주대를 통해서 똑바로 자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토분, 올리브는 토분이 딱 좋긴 한데 토분에 해서 판매를 할 수는 없고, 그러던 차에 그 토분처럼 보이는 플라스틱 화분 주문했는데 그게 지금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실내 플랜테리어용으로는 또 옮겨서 식재를 해서 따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합시다. 네, 아까 말씀드린 그 토분처럼 보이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 한 80cm 정도 되는데 잎이 마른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게 석회질 부족인지 해서 석회질도 넣어봤지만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잎이 문제가 있고 하는 건 아예 흙 자체를 분갈이를 하는 게 경험칙상 보면 정상적으로 돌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걸 이 화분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열매가 달렸을 때는 가능한 한 안 만져주는 게 좋긴 한데, 이 올리브 잎의 증상이 좀 심해서 한번 예쁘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밑에 뿌리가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옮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쑥 빠지죠? 기존 흙을 좀 털어줄 수 있도록. 어디 갔냐? 응? 어디 갔어? 삽이 안 보이네. 잠시만 삽을 가져오겠습니다. 우선 이 화분에 이 상토하고 올리브는 석회, 알칼리를 좋아하니까 석회, 그리고 배수가 잘 되도록 펄라이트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좀 섞어서 넣겠습니다. 오늘 흙을 좀 살짝 걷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을 옮길 때는 이 잔뿌리들을 좀 건드려서 좀 잘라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잔뿌리들을 제거해주면 뿌리 활착에 더 도움이 됩니다.
지주대, 이 철심 지주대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지름이 좀 있는 지주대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수형 자체는 곧아서 따로 뭐 잡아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 지주대만 적당한 위치 박아서 좀 잡아주면 이쪽이 약간 휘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좀 세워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사이에 넣어주고 요 윗부분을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석회 성분으로 위에는 조금 더 뿌려주고요. 집에서 플랜테리어로 거실에 둘 때는 약간 자갈도 살짝 황토색 자갈 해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쪽에 놔야겠네. 그쵸? 뒤에 올리브 나무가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열매 달린 화분 만들었습니다. 예쁘죠? 얘는 지금 나무 상태가 아직 안 좋기 때문에 판매는 하지 않고 일단은 제가 좀 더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편말이 있는 걸 봐서는 꽃이 폈습니다. 꽃이 폈는데 열매로 착과되진 않은 3년차, 4년차죠. 4년차. 예, 올리브 삽목 3년차, 3년 삽목인데 얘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펄라이트 석회 상토를 미리 섞어가지고 배합 비율에 따라서 상토 2, 석회 1, 펄라이트 0.5 이 정도 비율로 미리 섞어서 만들어 놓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밑면을 보면 아직 뿌리가 약간 나오긴 했는데 열매가 있는 건 아니니까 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꽃이 다 보이네. 역시 이게 며칠 침수가 돼서 하단부에 물기가 너무 많네요. 조금 더 지금 이 친구는 수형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가도록 하고, 이 부분을 잘라버리기보다는 아직 목대가 굵어지기 위해서 일단 위쪽으로 잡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은 보니까 얘가 하나 꽂아서 중간 중심을 잡아주고, 이쪽 길게 뻗은 쪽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처지지 않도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을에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멍 뚫린 목, 이게 굵은 지주대와 이 철심 지주대를 같이 사용해서 꽂은 다음에 요 철심을 요 사이로 쑥 넣어주면 이 정도 높이까지 지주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지지 않도록 역시 이 정도 선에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 이쪽도 처지진 않지만 방향이 좀 왼쪽 돌아가고 있는데 이쪽 방향으로 오게 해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니까 약간 좀 하나 더 세워서 역시 지주대를 세워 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중간을 강하게. 전에는 저도 이걸 잘라가면서 이렇게 했는데 뒤에 알아보니 그게 아니고 일단 보면은 자르지 말고 수형 자체로 계속 키워나가고 가을에 필요한 부분은 잘라내는 게 이 목대를 굵게 하는 방법이라고 배웠습니다. 다만 이런 사이에 이런 것들은 잘라주는 게 낫겠죠. 이런 것들은 어차피 겹치게 되기 때문에 서로 성장이 방해됩니다. 새순 이런 건 확실하게 겹치는 거 아니면은 일단은 자르지 말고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석회로 마무리. 네, 역시 이쁘게 나왔습니다. 역시 화분이 다르니까 또 올리브도 달라 보이네요. 제 눈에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동안 저야 이쪽에 노지에도 심고 농업용으로 했기 때문에 이런 화분을 썼었고, 이제 농장에 구매하러 오시거나 하신 분들에게는 일단은 이 화분으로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댁에 토분이 있으신 분들은 토분에 옮겨 심으셔도 되고, 토분이 없으신 분도 그냥 이대로 그것이 한쪽에 주면 운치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내년에는 올해 꽃이 폈기 때문에 내년에도 꽃 피고 열매 맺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수형도 크기가 1m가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요 정도는 제가 8만원 정도에 판매할 수도 있겠네요. 저쪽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